자, 서바이벌 소개해드립니다. 첫 번째 소개, 바로 필드 소개편인데, 영상에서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산악전이니까 산 어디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이번 영상에서 소개드릴 부분은 구역, 스타트 포인트, 필드 내부 이 세 가지 부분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
C에서 B로 이동! B 하나, B 하나!
C는 뭐고 B는 어디냐 라고 생각할 수 있기에 필드 지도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것이 필드 지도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주황색 원으로 구역이 나누어져 있고 원 안에는 C1, C2, C3처럼 구역의 명칭이 나와 있는데, 이렇게 구역을 정한 이유는 우리가 이제 산악 필드이다 보니까 지역 구분이 어려운 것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서로 소통을 할 때 저기 중간 나무 뒤에 적 한 명 있다, 저쪽에서 저쪽으로 갔다, 이런 소통 방식보다는 C 지역 나무 뒤에 적 한 명 있다, B1에서 B2로 적이 이동했다, 이런 소통 방식이 좀 더 재미있고 게임의 현실감을 더해주기 위해 이렇게 구역을 만들었습니다. 스타트 포인트는 레드팀, 블루팀 두 군데로 각각 시작 지점에서 출발하는 영상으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영상은 레드팀 스타트 포인트에서 A1으로 이동하는 장면입니다. 두 번째 영상은 블루팀 스타트 포인트에서 C3까지 이동하는 장면입니다. 이렇게 예시로 두 영상을 보여드렸는데, 이제 개인 장비와 팀원들의 팀워크에 따라 이동 경로는 언제나 바뀐다는 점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필드 내부 영상인데요. 이게 앞전 제가 게임 뛰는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제가 게임 위주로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필드를 세부적으로 보여드리기가 힘들어서 한 바퀴 돌면서 얘는 이런 게 있고 저게는 저런 엄폐물이 있구나, 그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부분을 추가했거든요. 그래갖고 오늘 구역, 스타트 포인트, 필드 내부 세 가지 부분을 소개시켜 드렸는데, 제가 이게 소개 영상을 만드는 거는 처음이어가지고 제작을 하면서 아, 과연 이 부분이 설명이 됐을까, 이게 잘 전달이 될까, 그 부분이 좀 많이 걱정이기도 하거든요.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이해가 잘 안 되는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이제 필드 내부를 한 바퀴 돌면서 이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